안녕하세요, 셀러매치입니다. 어, 톡스토어에서 어, 지금 완전 이 위탁 판매 활동을 어, 처음 하는 분이세요. 저희 파트너 셀러분의 한 분이신데 어, 정말 재미나게도 이분이 톡스토어에 올리는 것마다 다 상위에 그냥 삼 일, 삼, 사 일 정도 뒤에 다 꽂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거를 보여드리고 여러분이 빨리 톡스토어를 하셔야 돈을 버신다 라는 걸 좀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걸 영상 찍고 있습니다. 화면 한번 보시면은 어, 여러분 복숭아 지금 저희 셀러매치 올라왔잖아요. 지금 곧 이제 엄청나게 팔릴 예정이고 시즌이 오니까 어, 스마트 스토어나 뭐 오레이즈나 쿠팡이나 올리고 바로 팔리나요? 잘 안 팔리잖아요. 그쵸? 근데 화면 보시면 복숭아 어, 카카오쇼핑에서 검색했을 때 사만 삼천 개 중에 요 이 등, 이게 저희 회원일 거예요. 이분 전직 교사 출신이시고 어, 이 위탁 판매 처음 하십니다. 그래서 본인이 이게 왜 떴는지도 몰라. 예. 여기 지금 올라와 있잖아요. 그쵸? 팔렸어요. 지금 여기 올라, 올린 지 한 삼, 사 일밖에 안 되는데 지금 팔려요. 검색으로. 이거만 있느냐? 자, 자두. 네이버에서 띄우기 엄청 힘들죠? 하나, 둘, 셋, 네 개. 여기. 요 아래 것도 저희 회원 거. 올린 지 며칠이면 그냥 올라와요. 이렇게. 자, 구매수 이렇게. 여기서 물론 가구매 있죠. 근데 다 가구매가 진짜 팔린 겁니다. 또 뭐가 있을까요? 어려운 거. 감귤. 감귤 총 이만 천 개. 일 등. 생초 보세요, 이분. 자, 수박 만 육천 개 중 일 등. 여기 오 등도 저희 회원일 거예요. 저한테 교육을 받는 분들. 자, 빨리 하셔야 돼요. 이게 지금 빨리 하셔야 되는데 어, 카카오쇼핑은 네이버처럼 뭐 에스이오 이런 거 되게 별로 없어요. 그냥 상품명도 이렇게 보세요. 그냥 길게. 이미지 그냥 길게 그냥 대충 넣으시면 돼요. 굉장히 등록하기가 쉽습니다. 오레이즈가 좀 쉽게 돼 있는데 카카오, 카카오도 굉장히 쉬워요. 어, 이분이 또 올리신 것 중에 옥수수 사만 천 개 있죠? 하나, 둘, 삼 등. 그죠? 그 자구로 했으면 팔려 있어요. 자구면. 두릅 이 등. 이건 이제 시즌이 좀 끝났는데 감자 팔만 구천 개 중에 이거 좀 많네. 그죠? 여기 있네요. 한 육, 칠 등. 그죠? 이분이 사과도 있고 뭐 그냥 올리는 족족. <laughs> 올리는 족족. 왜 그럴까요? 이게 이분이, 이분이 특별한 기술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에요. 제가 올린 것도 금방 올라갑니다. 어, 삼, 사 일 정도 있으면은. 팔리느냐? 팔린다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이게, 어, 선수들이 하나, 초보들이 하나, 지금 카카오 쇼핑이 다 상위 잡기가 굉장히 쉽고 팔려요. 그래서 어, 저 같으면 이게 선수들하고, 어, 초보들하고 별 차이, 어, 변별력이 좀 없는 그런, 어, 쇼핑몰이니까 초보한테 좀 유리하다는 생각이 드는 거죠. 그래서 초보분들이 빨리 하시면 어, 상품을 많이 올릴수록, 여기는 하나 가지고 이렇게 대박내는 그런 방법이 있긴 한데, 어, 초보분들은 좀 힘드니까, 어, 초보분들이라면은 여기 상품 많이 올리시라는 거예요. 어, 네이버에서 아이템 스카우트 같은 거 보시고 검색량 많은 거 위주로 많이 올리시고, 어, 저기 가구 몇 개 하시고 리뷰 몇 개 하시면은 바로 며칠 뒤에 돈 벌 수 있습니다. 그게 상품이 백 개라고 생각해보세요. 그럼 하루에 하나씩 팔려. 물론 이제 최저가로 올려도 팔릴 수 있겠죠? 그럼 마진은 오백 원에서 천 원만 보는 거예요. 어, 똑딜로 안 해도 됩니다. 그냥 일반으로 올려도 돼요. 아까 보여드린 그분도 똑딜로 안 한단 말이에요. 요거, 어, 저 여기 똑딜로 안 한단 말이죠. 똑딜로 안 하면 수수료가 이 점 팔 퍼센트가 칠 퍼센트밖에 안 돼요. 최저 수수료. 그래서 상품을 백 개 정도 올리고 천 원씩 마진 본다. 그러면 하루에 백 개가 다 팔지 않겠죠. 만약에 백 개 다 팔리면 십만 원 버는 거예요. 그럼 한 달이면 삼백만 원이잖아요. 그죠? 반만 해도 십, 어, 오만 원씩. 그럼 한 달이면 백오십만 원 버시는 거고. 그래서 초보분들이 하기 굉장히 유리합니다. 이거는. 어, 고급 기술이 필요가 없어요. 그래서 빨리 하셔야 돼요. 이게 많이 할수록 경쟁이 치열해지고 상위가 좀 힘들겠죠? 그래서 이 영상 보시고 빨리빨리 하시라는 얘기예요. 빨리 하시면 정말 돈 벌기 쉬운, 어, 지금 쇼핑몰이 카카오 쇼핑이다. 네, 꼭 실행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